사람이 뒤로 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?
뒷머리 깨지죠.
머리가 다 뇌진탕.
뇌진탕.
그쵸? 뇌진탕 걸려요, 이게. 제가 옥상에 올라갔는데요. 옥상에 그날 비가 조금 와가지고 젖어 있어요. 근데 그 옥상에는 방수제를 뿌려놨어요. 방수제를 발라놔가지고 엄청 미끄러운 거예요. 근데 그날 슬리퍼를 신고 올라갔던 거예요.
아유,
올라갈 때는 아무 이상 없어요. 그렇게 미끄럽지가 않아. 내려올 때가 문제죠.
그렇죠.
근데 저 혼자 올라간 게 아니라요. 제 와이프하고 같이 올라갔거든요. 하고 내려오는데 한 네다섯 개 내려왔나? 그런데 내가 쾅 떨어지는 거예요. 뒤로 떨어졌으니 어떻게 됐겠어요?
계단에 부딪히죠.
죽죠. 죽어요. 근데요, 하나님이 저를 살리려고 했는지 이 뒤통수를 딱 앞으로 잡아줬어요.
아멘.
그리고 나서 내 몸이 어떻게 됐냐면 2층까지 꽉 내려가는데 내 발이 난간에 딱 부딪힐 때까지 샥 내려가는데 내가 안 다쳤어요. 하나도. 엉덩이 딱 떨어지면서요.
엉덩이를 밀고 내려가죠.
네, 툭툭툭 내려가는데 하나도 안 다쳤어요.
주여.
근데 그 다음날 어디를 가야 되느냐면 구미에 내가 이 전도하러 가야 되는 약속이 있었어요. 그런데 하나도 안 다쳐가지고 그날 가게 됐어요.